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사이다 김선호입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초등학생의 다중지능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다중지능 뭔가요? 하버드대학교 교육학과 하워드 가드너 교수가 펼친 이론인데요. 2000년경에 그의 저서가 한국에 번역되면서 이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인간의 지능은 서로 독립적이면서 서로 다른 7가지에서 9가지 유형의 능력으로 구성된다는 이론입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면, 일단은 인간의 지능을 언어지능, 논리수학지능, 음악지능, 신체운동지능, 공간지능, 대인관계지능, 자기성찰지능, 자연지능 등으로 구분했습니다. 개인마다 이러한 지능의 차이가 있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음악지능이 뛰어난 반면 공간지능이 약하거나, 대인관계지능이 높지만 논리수학적 지능이 약하거나 등과 같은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 아이가 여러 가지 지능 중에 어떤 지능이 더 높고 낮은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다중지능 검사지가 있습니다. 심리검사기관에 가면 일정 비용을 내고 받을 수가 있어요. 인터넷 사이트에서 무료로 검사해주는 프로그램들도 있는데요. 신뢰성을 담보하기는 좀 빈약한 <laughs> 경우들이 많습니다. 가급적이면 인증된 기관에서 검사를 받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해석을 들으면 우리 아이의 다중지능에 대해서 객관적인 판단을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초등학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어떤 지능이 더 발달했는지를 아는 것이 큰 도움이 되는가? 큰 도움이 되지요. 특히 어떤 지능이 발달했는지를 아는 것보단 어떤 지능이 약한지를 아는 것도 아주 큰 도움이 돼요. 약한 분야의 지능을 아는 것이 왜 도움이 되냐면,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의 약한 지능에 대해서 잘 모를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섣부른 판단으로 아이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그 부분을 조심해야 심리적인 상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약한 지능을 알기 위해서라도 다중지능 검사를 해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자녀의 다중지능 중에서 약한 부분을 모르면 상처를 줄 수 있다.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아빠가 공간지능이 매우 뛰어나신 분이에요. 그런데 아이는 공간지능이 약할 수 있어요. <laughs> 아빠가 보기에 자녀가 초등 6학년인데 혼자 지하철을 타지 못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아빠 입장에서 이해를 할 수가 없죠. 아빠는 이미 본인이 초등학교 4학년 때 지하철 노선도만 있으면 서울 뭐 어디든지 막 다 다니고 할 수 있었는데, 6학년이나 된 우리 딸아이가 혼자서 뭐 지하철을 타고 몇 정거장 가서 환승하는 걸 못한다고 하면 답답한 마음에 이제 한마디 하시는 거죠. 아, 6학년이나 됐는데 지하철도 혼자 못 갈아타고 그래서 커서 어떻게 뭐 어디 혼자 다닐 수나 있겠냐. 아이는 아빠의 그 실망하는 눈빛을 보고 단정을 하죠. 아, 난 참 쓸모없는 사람이구나. 그런데 검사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부족한 지능에 대해서 알게 되면 접근하는 방식부터가 달라지죠. 전반적인 지능이 낮은 게 아니라 어느 한 특정 부분에 대해서만 인식하는 감각이 떨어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다려주거나 세심하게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만약 우리 아이가 신체 운동 지능이 높은데 언어 지능은 약하다. 그러면 강한 지능을 더 키워주는 게 좋은가? 아니면 약한 지능을 보충해주는 데 집중하는 것이 더 좋은가? 초등 시기는요, 강한 지능에 집중하는 게 일단 효과가 더 좋습니다. 하루에 우리 아이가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는 한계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5개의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강한 지능의 그 5개를 사용하면 그 결과가 2배, 3배의 효과를 주는 반면에 약한 지능의 그 5개를 사용하면 결과는 생각보다 진전 속도가 빈약합니다. 이때 약한 지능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시간을 보내도 성과가 별로 없기 때문에 아이들은 착각을 해요. 아, 나는 노력을 해도 잘 안 되는구나. 사실 본인이 강점을 보이는 지능에 시간을 투자하면 성취감을 맛보게 되죠. 그 성취감은 결국 자기 효용감으로, 나는 참 쓸모있구나 하는 자기 효용감으로 연결이 되고, 그 결과는 결국 본인이 약한 지능에 대해서도 그래, 내가 이것도 좀 부족한데 그래도 이것도 한번 내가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갖게 해줘요. 요즘에 우리 아이들이 학원을 많이 다니죠. 뭐 공부뿐 아니라 음악, 미술, 체육 관련 학원들도 많이 다닙니다. 어느 정도 골고루 다 잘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이렇게 때문에 이렇게 아마 다 보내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오늘 설명드리는 다중지능 이론의 관점에서 보면 낭비적인 요소가 좀 있어요. 보통은 이런 이유가 있는 거죠. 이것저것 다 해보고 나야 본인의 적성에 맞는 걸 찾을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데요, 그냥 다중지능 검사를 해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 <laughs> 그리고 가정에서 이미 영유아기 어린이집이나 또 유치원 선생님들과 상담을 하면서 물어보면 어느 정도 파악은 끝납니다. 대부분의 부모님들도 아실 거고요. 우리 아이의 강점이 무엇인지. 그런데 그건 당연시하고 다른 것들도 강점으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에 일단 학원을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부터 우리 아이들이 많은 에너지를 소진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선생님, 다중지능에서 약하거나 부족한 부분은 채워주지 않고 가나요? 아니죠. 그것도 채워줘야죠. <laughs> 자, 어떻게 채워주냐면 다중지능 중에서 높은 지능을 활용해서 채워주는 거예요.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철수가 언어지능이 약해요. 그래서 글짓기를 하라고 하면 뭐 두 줄, 세 줄을 넘기기가 어렵다고 가정해 볼게요. 더 이상 선생님 다 썼어요 하고 보면 <laughs> 두 줄, 세 줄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쓸 게 없대요. 뭔가 이렇게 꽉 막힌 듯한 느낌이 들죠. 그 아이에게 그냥 무조건 생각해 보라고 하면 글짓기는 이제 하기 싫은 일이 되어버려요. 그런데 철수는 신체 운동 기능이 높다고 했죠. 그러면 본인이 잘하는 그러한 신체 운동 기능을 이용해서 글쓰기를 하게 하는 겁니다. 이런 거죠. 너가 좋아하는 그 운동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한번 설명하는 글을 써보라고 하는 거예요. 뭐 축구 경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보는 글을 써볼래? 하면 아마 축구 경기에 대해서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을 글로 공책 한 바닥은 거뜬히 넘길 겁니다. 자, 그럼 아이의 진로를 결정할 때 다중지능 중에서 높은 것을 진로로 결정하면 되는가? 진로라는 건 다중지능 하나만 놓고 결정하기에는 고려할 부분이 너무 많아요. 단 다중지능 이론을 중점으로 생각한다면 가장 높은 다중지능 한 가지를 놓고 보기보다는 다중지능 중에서 높게 나온 지능들 한 세 가지 정도를 통합적으로 고려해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악지능이 가장 높고 다음이 언어지능, 다음이 대인관계지능, 이렇게 세 가지가 순서로 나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아우르는 직업군이 무엇일까를 고민해 보는 거예요. 일단 음악지능이 가장 높으니까 뭐 가수나 아니면 뭐 연주가 쪽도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높은 언어지능을 활용해서 싱어송라이터로 창작 활동을 하는 걸 곁들이고, 세 번째로 뭐 대인관계 지능이 높으니까 콘서트를 직접 어떤 기획하거나 해서 팬들과 소통하는 그런 다양한 창구를 운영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로, 그런 방향으로 이렇게 이끌어 나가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저는 그 다중지능 검사를 제가 이제 해봤을 때 저한테는 언어지능이 첫 번째가 나왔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자기성찰 지능이 나왔고, 세 번째가 논리수학 지능이 나왔어요. 이러한 순서로 나왔는데, 이 다중지능 결과를 보고 나서야 이제 제가 아는 거죠. 내가 교사를 하면서 왜 교육 서적을 집필하고 있었는지, 이게 언어지능 때문이었던 거죠. 그리고 자기 성찰적인 심리학에 왜 관심을 갖고 있었는가, 이게 이제 제가 두 번째 가지고 있었던 자기 성찰 지능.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뭐 논리수학적으로 풀어서 좀 더 글 쓰는데 <laughs> 도움이 되거나 하는 거죠. 제가 가장 낮은 지능은 음악 지능이 제가 가장 낮았어요. 어쩐지 제가 음악만 가르치면 우리 아이들 노래 실력이 점점 <laughs> 이상해지더라고요. 자, 다행히도 요즘에 음악 교육은 음악 전문 강사가 와서 해주시기 때문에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네, 사실 어른들도 나의 다중지능에 어떤 순서로 나오는지 아는 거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예전에 그 교육방송에서 다중지능 관련 다큐멘터리를 내보낸 적이 있어요. 그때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는데요. 그 남들이 보기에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직업을 가진 성인들 중에 자신의 직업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직을 꿈꾸는 사람들이 나왔어요. 그런데 그들은 공통적으로 자신의 다중지능 중에서 별로 높지 않은 지능을 활용하는 직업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자신이 이직을 꿈꾸는 직업들을 가만히 보니까 자신에게 높은 다중지능에 해당하는 것들이었어요. 이제는 100세 시대에 들어왔죠. 우리 아이들은 아마 100세 시대가 아니라 100세에도 일할 수 있는 100세 노동시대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아이의 다중지능 한번 살펴보시고요. 뭐 30살부터 직장을 가졌다고 가정했을 때 뭐 남은 100세까지 우리 아이들의 70년을 이직을 할까 말까 고민하게 만들지 마시고 바로 본업에 한번 들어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초등사이다는 초등 학부모님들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